자, 시청자 여러분. 아이고, 샘터에 물 떠왔는데 벌써 어르신 군불을 떼고 계시네요. 와, 역시 여기는 어르신이 어르신 자리라 <laughs> 누구도 불 떼봐야 저 자세 안 나옵니다. 아, 어르신이요, 빗자루, 엄청 오래된 빗자루로 또 깨끗이 또 쓸어가지고 아궁이에 요 밀어넣는 거 보십시오. 아, 자, 깔끔하죠? 아, 어르신, 저 큰아드님이 아버님 닮아가지고 굉장히 꼼꼼하시더라고. 큰아드님이요, <laughs> 딱 아버님 닮으셨어요. 꼼꼼하시더라고. 아유, 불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형님, 커버 씌울 거예요? 아우, 그거 해가지고, 그거 사이즈가 맞을 거야, 아마.
저거네.
자, 여러분, 드디어 요거 하도 사람들이 더럽다 가지고 위에 거는 뭐 사실은 이불 저기 있어요. 위에 덮는 거는 깨끗한 거 이쪽 방에 있는데 일단 까는 거 해서 제가 커버를 사왔습니다, 여러분. 저 커버, 형님 커버 들고 왔어? 저거 때도 안 타고 좋죠. 저 커버도 꽤 비싸더라고요, 여러분. 야, 이 컴컴해서 뭐 보이나 씌우는 게. 자, 형님이 커버를 씌워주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이불 얘기 그만하시고요. 그나마도 이불 교체는 못해도 이 더러운 이불을 해보십시오. 아, 이거 뭐 전에 우리가 한번 와서 먼지를 털어드렸는데 먼지 한 번씩 털어드리고 요 커버 씌워주면 훨씬 낫거든요. 아, 형님, 그래도 어르신이 요거 반 접어 쓰네. 그죠? 나는 요거 싱글만 한 건지 알았더니 그래도 반 접어 쓰시네.
나중에 나 있거든.
아. 어르신 요 커버 씌웁니다. 저 요 밑에 까는 거 이불 그 깨끗한 커버 씌운다고요. 사람들이 더럽대.
좀 크네.
잘못 찍다 그거는 불타 안 말고 다 본때부터
아니, 불 안 타요. 아니, 이거 불 안 타요.
안 타는 거기 불이라고 못
예, 예. 예, 씌우면 돼. 내가 도와줘, 형님. 그거 받쳐야 되나?
저기 안에도 저 가는 게 많이 갖다 놨거든. 신라도 갖다 놓고
내가 올라갈까요?
깨끗해 안 된다.
하나씩 끼워봐요.
동안에 들어가지고
그게 그러면 남을라나? 그게 너무 커서 밴드가 남을라나? 밴딩을? 저 깊이 쳐야 될, 깊이 쑥 집어넣어서 형님. 그 하면 안 밀려나거든.
저 안에도 뭐야 그 바로 좋다는 뭐래 많이 갖다 놨어.
커버. 아, 깨끗하네. 아, 여러분, 그렇죠? 확실히 커버 씌우면 좋죠. 아, 깔끔해. 어르신, 깔끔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아, 깨끗하게 잡니다. 어르신 밑에. 아, 깔끔해. 잘 샀어요, 형님. 그거 딱 접으면 돼. 그거 남는데 옆에 딱 접어드리면 되겠다. 아, 형님 잘한다. 형님 일 잘한다.
우리 이번 내가 또 내가 부대야 된다.
예?
그거는 기술이 없으면 안 된다.
부채. <laughs>
막 켜놔놓고 하나의 말이야.
<laughs>
하가 놓고 해야지.
그거 어르신 그 뭐 불을 뭐 그, 예? 아무나 떼나.
저 가져온 싹 집어넣었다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놓고 이제 자기 오야 막 주세요.
됐어, 형님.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여줘야 돼.
우리 때문에 안 돼.
자, 장화를 신어가지고. 아이고, 못 들어가겠는데. 아, 깔끔하게 치시네. 아, 그렇지, 형님. 그렇게만 해도 어르신 안 지저분하고 깔끔해 보인다. 근데 여기는 안 접히나? 앞에는? 앞뒤 길이가 안 잘라?
두 개나 해가지고
옆에는 접으면 딱 맞는데.
두 개 해가지고 또 먹이
이쪽도 밴드 넣었어요, 형. 밴드 걸쳤어. 밴드 껴넣어야 돼. 빠져. 어르신 자면은 형님 이거 귀찮아서 그냥 밴딩 안 하면은 밀려가지고 그냥 치워버린다.
이건 두개 먹으니까
없애버린다.
못 먹겠어. 그냥 숨 차고.
형님, 고기 남지요? 그 여기 앞에 형 땡겨가지고 여기 앞에도 접고 저쪽 뒤에도 접어드려야 돼. 그 나무 접어버려야 해. 앞에 잘한다요. 그거 내가 할까? 나도 꼼꼼해가지고 잘하거든.
이거 걷어야 되는데, 걷어가지고 넘겨놓고 해야지. 이러면 안 되지.
예, 아니요.
아니,
거기가 형 너무, 너무 뒤쪽이 남지 않나?
저 사람은 뭐지, 저 뭐지, 나오라니까 보니까 좀 간대, 도로.
이 길이가 딱 맞아? 딱 맞아요? 다행이다.
처음에 뭐, 그룹 잡던 게 뚫다.
그 이불이. 이불이 꽤 길다.
아무 내 이러고 왔다니까.
아, 깔끔하다.
내 여섯 하면 어두운 데고, 내가 전화돼서 소리 질러.
아, 깔끔하다.
그럼 내가 보기 두고 왔다.
아, 잘했다요.
어머, 이게 하나님 말해.
아, 여러분, 이제 드디어 어르신, 요 밑에 까는 거는 깔끔합니다. 그죠? 이거 정말, 이건 없애진 않겠지.
침대 대놓고 다른 밤에 속에 싹 굴렸다고.
아이, 그 밑에까지 다 접어버리죠.
봐라, 이 불리자는 말 안 듣지.
아예.
이렇게 하면 되는데,
불편하지 않게.
요새 이런 분들은 뭐지, 침대가 그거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됐지, 이제? 예? 됐지?
근데 지난 그 얼마 또 비견되고,
근데 어르신 접을 때 그게 더 빠져버리면 또 안 쓰는 거 아니나 모르겠다.
이러고 나가고, 그냥 적자
어? 그대로 그렇게 이렇게 깔아서 다시 접고 하면
예.
그래서 지금이 처음에
되는데. 어르신 봐보세요. 저 들어가셔서 저렇게 있잖아요. 계시면 돼. 그대로 깔고 더 접으시면 돼.
아버님! 아버님! 예?
어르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잠깐만.
알려드릴게요. 저거 버리지 마세요.
그렇게 예쁘게.
이리 와봐요, 아버님.
아니, 아니요. 저기 커버를 버리지 말라고요. 불편하다. 저렇게 개면 돼요. 형님 알려줘요. 그대로 저거 피면 돼요.
아버님!
저렇게 지금 커버.
이거 아버님, 피실 때 여기 잡고, 이렇게 피시면 돼요, 아버님.
그대로 피시면 돼.
이렇게.
거두, 거두 좀 깨끗하고, 그렇게,
그리고 그대로 접으면 돼. 이렇게. 형 접는 거 알려줘봐. 깨끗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하죠? 좋죠?
맞아. 그렇게 아니지야.
좋잖아.
오늘
뭐 좋다잖아요, 어르신이.
예?
어르신도 깨끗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구두 두 배개 밑에 되긴단 말이야.
덜 베개. 예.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아버님.
아, 베기지도 않고 좋아.
이렇게.
아, 시골은 좀 침대 자주 우에도 여기
예, 접을 때, 형님, 접을 때 알려줘봐.
아버님,
보고.
어르신, 봐봐요. 이제 깔고 누워 주무시고 접을 때 봐봐.
이거 접으실 때 그냥 접히지 마시고 여기 잡고
접을 때 잡고 한 번만 접어.
그걸 좀, 그럼 좀 되지.
그렇지. 그대로, 그래서 그대로 올리면 돼.
그렇게,
예,
이렇게 나요.
그 침대가 미안하는
예.
됐다. 됐다. 아, 잘 됐다. 아, 어르신, 저 커버 쓰겠다.
거기 안 돼요.
다행이다. 아우, 이불이 왜.
보면 그것도 잘 그래.
아, 근데 어떻게 이불을 이렇게 저 허연 걸 사셔가지고 세상에.
할게요. 예.
야, 이 군불 떼는데 아드님은 막 장작 패션하고 정신이 없으시네. 아이고, 바쁩니다. 우리 또 점심도 먹어야 되고. 아이고, 군불. 야, 역시 형님, 어르신 군불 넣은 거 봐, 안에. 야, 기가 막히다. 역시 도깨비형이도 뭐 이거 못 따라할 것 같은데. 야, 안쪽으로 군불 넣은 거 봐. 야, 여러분 보십시오. 군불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어르신 저 안쪽으로 해서 기가 막히게 나무를 넣었죠. 안으로 쑥 쑥 들어가게 군불이. 야, 에? 어르신 역시 전문가야. 나무를 저 안쪽으로 깊숙이 쑥쑥 집어넣어가지고, 아, 군불 멋지게 뗐어요. 에? 군불 떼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국대급 우리 어르신 군불 떼는데.
그리고, 어?
야, 그래서 우리,
큰아들님이 잠깐만요. 이 나무 있잖아요.
아이고,
예.
여기 이거 지금 저쪽 나무는 좀 살아있고요.
보십시오. 아이고,
이쪽 나무는 죽어 있어요.
예.
요거?
그거 보이면 안 돼.
이쪽 거.
이게 바람이 안 바다 보이면
아,
바람막이 바람막이.
안 된다.
바람막이 안 돼. 그러면 안 돼.
바람막인데 이쪽은 놔두고 이쪽은 잘라버렸으면 좋겠는데.
여 초반에 뵀잖아.
잘라라 길게.
이건 바람에 보이면 안 된다니까.
아니야, 이건, 여기는, 요, 형님, 요 마당 근처에 있는 나무는 어르신한테 여쭤보고 잘라야 돼.
그래 예쁜다니까. 여섯 개 10개 자랐으려고 바람이 맞으니까 이거 어디로 보이죠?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아들내미 물어본 거 이거 이쪽 거만. 이건 놔두고 요것만
그냥 놔두고 그냥 모양새라도 그냥 놔둬.
모양새, 그렇지.
그냥 놔둘까? 그래, 그럼 그렇게 놔둘까.
맞아. 자세, 그리고 뗄 건 많이, 저거 많이 많지도 않아.
이렇게 안 하고 그러면 저쪽 나무도 좀 저비 잘라놨더니만 와가지고 황소라까지 서러진다 이러면 밑에 다 잘라.
<laughs>
아, 여기 나무 이거? <laughs> 저 뭐 도깨비가 있나 잘라버리더라.
이 양반이 맞다 이러기라 여기로 빼가지고 뒀다가 나
아, 뭐라 하잖아.
걔 뭐라 하던가 아니
밑에
그럼, 물어봐요.
지금
저 사진기 놓고 아버지가 앉으면 그 무슨 찍는다 이러면서 그분들 다 닦아놓았어 막.
물어봐. <laughs>
여자들 망대라 아니 뭐.
우리 어르신 시키는 대로 할게요. 아이고, 오늘 날 덥네.
그럼 뭐, 지금 제대로 안 하도 싹 내비로 그냥 그거든.
아이고.
그 내가 그는 간두에 처리하려면 막 고추 새긴다니.
맞아. 맞아.
지들이 제대로 안 하도 그래서 내비고.
아니, 뭐, 김밥을 이게 뭐, 두 개밖에 안 먹어.
쟁겼어, 그냥. 내가 먹었어.
아니, 뭐, 어르신 먹었는데, 이게 뭐, 먹지도 않았어.
네 개 먹었다니까, 이 계속 뭐네, 여기, 계속 먹다니까 한줄 먹으면 아주 뭐 작살났네.
뭐, 네 개가 많아요.
저
네 개 안 먹어.
작살난데.
화로 갖고 왔고 저 알불 담아갖고 고기 굽죠.
형님, 고기 굽자.
이래가지고, 아니, 이게 구들 있어.
화로에, 예?
예.
구들 있다가 여기, 방에.
화로가 방 안에 있다고.
화로 안에 있어요. 제가 할게요. 제가.
그러니까 뭐,
고기 구워야지, 이제. 아이고야. 군불이 그냥.
아이고, 뒤로 문이 열리나? 이 문도 잘 안 닫히네. 아이고야. 자, 여기 뒤쪽으로 왔는데, 아, 여기 사람 사니까 그냥 군불 때니까 그냥 연기가 모락모락. 그죠? 아, 뒤쪽에 아주, 예? 운치가 있죠? 아이고, 참. 자, 뒤쪽. 아유, 옛날에 여기도 집인데 어르신 누구 같이 형제간에 같이 누가 형제간에 같이 살았다고 하는데 자제분이 안 살고 누가 그 형제분이 같이 사셨는지. 요 뒤쪽은 화장실입니다. 아, 여기도 이제 거의 이제 창고로 쓰시는 것도 거의 다 무너져 갔네. 거의 다 무너져 가는데요. 그럼 화장실, 어르신 화장실 뭐 볼일을 보셨나? 이제 올라오셨으니까 아마 볼일을 보실 텐데 볼일을 안 보신 것 같은데 아직요. 볼일을 안 보신 것 같은데. 자, 이제 곧 화로에서 고기 좀 구워야겠네. 야, 뭐 아드님 그냥 천하장사시네. 응? 장작 좀 패보셨네. 아드님이 장작도 많이 패보셨어. 아이고야.
물 좀 안 주면 절대 안 주면
아,
보다 가지고 언제 가지고 저쪽 다 있잖아요.
아, 맞아.
아, 보자.